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산머루 열매가 얼마나 커가고 있는지 찍어 보았고요. 덩굴성 식물인 이 산머루는 어떻게 줄기를 뻗어나가고 있는지, 그리고 저희 집 정원에서는 어떻게 줄기를 유도시키고 있는지 그 방법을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팔일에 어, 산머루 넝쿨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했었는데요. 이십여일이 가까워진 지금 음, 정말 많이 자랐습니다. 어, 잎들은 더욱더 푸르러졌고요. 줄기는 제가 어, 조금 너무 긴 줄기는 가지치기를 한번 했었는데 나머지는 그대로 어, 찰랑찰랑하게 어, 뻗어나가도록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옆에서 자라고 있는 단풍나무 가지와 만나서 돌돌돌돌 감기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그대로 두려고요. 어떻게 뻗어서 어떻게 다시 한번 멋진 그 풍광을 연출하는지 지켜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포도 넝쿨은 포도 열매는 너무 부담스러워서 어, 우리 집 창문을 타고 올라가거나 벽을 타고 올라가는 녀석은 산머루가 앙증맞고 예쁘겠다 싶어서 골랐었는데요. 이렇게 멋지게 어, 줄기를 뻗고 있습니다. 음, 아들 방 창문 방충망을 타고도 올라가는 녀석이 보이고 있어요. 음, 조만간 이 방충망은 이 녀석 때문에 아마 고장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그대로 둬볼 생각입니다. 방충. 저희 집에는 산머루 줄기가 어, 벽을 타고 올라가도 음, 해를 일으킬 만한 위험한 요소는 없는데요. 다행히 중간에 이렇게 빗물받이 통이 어, 위에서 삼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온 곳이 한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을 타고 올라가도록 제가 음, 작년에 유도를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아무래도 그 기둥 지지대가 있다 보니까 더 튼튼하게 잘 뻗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엌 창가 아래에 이렇게 산머루 나무를 심었는데요. 어, 여러 가지가 밑중에서 뻗어나갈 때 저는 가지치기를 전부 했고 크게 두 줄기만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위치를 잡아주기 위해서 그 줄기 유도했던 지지대에 이렇게 끈으로 묶어두기도 했었는데 보니까, 어, 잎들이 무성하게 자라서 잘 보이지 않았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끈이 나무 살 사이로 파고들고 있더라고요. 어, 보세요. 어, 푹 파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보고 이렇게 끈을 풀어준 게, 어, 그나마 지금 좀 풀어줄 수 있어서 나무들이 더 잘 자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모르고 지나갔다면 상처가 날 수도 있겠죠? 있었겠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크게, 음, 두 줄기가 뻗어나가도록 유도를 시켰는데요. 이렇게 튼튼하게 잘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한 줄은 이렇게 빗물받이 통으로 지지대 삼아서 올라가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옆에 격자, 어, 격자망을 두어서 잘 타고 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쪽은, 음, 창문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위에 철, 어, 가스관이 있는데 그쪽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유도를 시켰습니다. 위에 화면에서도 잘 보이시죠? 산머루 열매가 아주 주렁주렁주렁 열렸습니다.
물 그림자가 비친 것 같이 예쁘네요.
푸른 열매가 어찌나 예쁘게 보이는지요. 까맣게 물들어갈 구월까지 기다리기가, 어, 기대가 됩니다. 지나가는 이웃분들도, 어, 반갑다고 인사를 많이 해주시고 가십니다. 산머루 열매가 언제 이렇게 많이 달렸냐며, 어, 신기해 하십니다. 그동안 작은 열매들이 큰 잎에 가리어서 잘 보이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나저나 정말 많이 열렸습니다. 가을이 되면 효소도 담그고 그리고 과실주도 담그고 그럴 수 있을까요? 어, 그렇게 해보고 싶지만 저는 반 정도는 그대로, 어, 나뭇가지에 그대로 두고 겨울을 넘겨보고 싶습니다.
산머루 열매를 가까이에서 찍어 보았는데요. 어, 그나마 달팽이가 먹지 않아서 이렇게 네, 얼룩이 지지 않았네요. 아주 깨끗하고 예쁜 상태입니다. 햇볕이 늦게 비추는 뒷마당인데 이렇게 열매가 많이 주렁주렁 달린 이유는 아무래도 높이 줄기가 올라간 덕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가 많이 비추는 곳으로, 어, 줄기를 뻗고 또 뻗고 하다 보니까 공기도 잘 통하고요. 햇볕도 많이 보고요. 이 층 중정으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창문에서 내려다보고 싶었는데요.
소금이 또 비싸. 돈 비싸.
어때, 어떤 형태로 뻗어 있는지 잘 보이시지 않으시죠? 어, 그렇지만 이렇게 줄기가 많이 올라와 있다라는 건 네, 계속 격자 울타리에 새 줄기가 뻗고 있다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볼살이 좀 빠졌는데?
네.
안에 들어가세요.
어제부터 계속되는 비가 잠깐 멈췄네요. 그래서 이웃들도 어, 몇 분씩 밖에 나와 계신 분들도 있고요. 어, 지금 이 화면은 제가 요즘 작업하고 있는 공간에서 어, 안에서 밖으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오늘 서점에 가서 책을 구입하면서 그곳 사장님과 산머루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저희 집에서 자라는 산머루가 궁금하다며 어, 물어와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